네, 여기는 아까 뽀뽀강 거기인데요. 오래간만에 와서 하려고 했는데 아직 못해가지고요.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요, 마찬가지고요. 많이 오래간만에 왔더니 좀 뭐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요, 포켓몬빵이 있대요. 여기 뽑기방에. 그래가지고 뽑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가벼운 거라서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잘 들어가면은 할 수 있거든요. 한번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 여기서 해본 적 있어요. 근데 한 판에 1,000원이니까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잘만 하면 될 것 같거든요. 일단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요, 마찬가지고요. 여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나중에 편집해서 잘 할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쿨망 뽑기고요. 여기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잘 편집해서요, 올릴 테니까 여러분께서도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찬가지고요. 뽀뽀강 여기가 지역이 저희 집 근처에 있는 뽑기방이에요. 그래가지고 뽑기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7개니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